네, 보신 것처럼 코로나십구가 요양병원과 가족 모임을 중심으로 급속히 확산되는 양상입니다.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를 설 연휴까지 유지하기로 했는데요. 부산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. 취재기자와 함께 자세한 내용 나눠보겠습니다. 김계애 기자 어서 오십시오. 네. 어, 어제 이제 부산의 확진자 수가 두 달여 만에 한 열 명 아래로 내려갔고요. 오늘 뭐 조금 증가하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게 확실한 감소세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힘든 모양이 있죠.
네, 그렇습니다.
네.
부산의 확진자 수는 그 지난 주말 어제 지난주인 토요일에 스물여섯 명에서 일요일인 어제 아홉 명이었다 좀 줄어드는 듯 했다가 오늘은 다시 열네 명입니다.
네. 네.
확산세인지 감소세인지는 확진자 한 명이 몇 명을 감염시키는지 감염 재생산 지수로 판단하는데요. 지난주 초만 해도 영 점 육오까지 떨어져서 감소세로 보였다가 지난주 말쯤에는 일 점 일사까지 높아졌습니다.
네.
확진자 한 명이 감염시키는 수가 일 점 일사 명이란 뜻인데요. 점점 확진자 수가 많아지고 있다는 거죠. 요양병원과 부산 항운노조 집단 감염의 일시적인 영향인지 아니면 확산 추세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하는 상황인데요. 주말 사이 기장군과 수영구에 있는 노인시설에서도 확진자가 나오면서 또 집단 감염이 생기지 않을까 방역당국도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.
네, 그 무엇보다 궁금했던 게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이상의 조치가 그동안 두 달 넘게 유지가 돼 왔는데 이걸 정부가 이 주 더 연장하기로 했다는 내용 아니겠습니까?
네. 네, 그렇습니다.
네.
지금 부산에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가 내려져 있는데요.
네.
노래 연습장은 면적당 인원이 제한되고 밤 아홉 시까지 영업이 영업할 수 있고 식당, 카페도 아홉 시까지 매장 내에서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대부분의 방역수칙은 이전과 지난주와 똑같습니다.
네.
다만 스키장 같은 실외 거-, 겨울 스포츠 시설이 야간 개장이 가능해졌고요. 영화관이나 공연장은 좌석마다 한 칸 띄우기에서 일행과 나란히 앉을 수 있도록 조금 완화됐습니다. 특히 궁금한 게 그럼 설 연휴에 가족끼리 모여도 되느냐는 건데 현재 오 인 이상 사적 금지 조치는, 사적 모임 금지 조치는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와 별개로 특별 방역 조치의 하나입니다.
예.
정부가 이를 설 연휴까지 유지하기로 한 데다 대상은 가족도 포함됩니다. 저번 추석처럼 이번에도 고향으로의 이동도 가족 모임도 자제해야 합니다. 일일이 각 가정을 찾아가서 점검하고 과태료를 매기는 건 아니겠지만 나와 가족을 위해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가족 모임까지 어, 제대로 하지 못하니까 많은 분들이 답답해하실 수는 있겠지만 이제 또 백신 투여가 시작되는 그 기점, 또 확산세 갈림길에 서 있는 만큼 이 방역 조치에 적극적으로 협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실제로 오늘 해운대구에서 일가족 여섯 명이 한꺼번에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.
네. 예. 네.
일가족이 감염된 것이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.
집안에서는 대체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기 때문에 각 가정에서 한 명이 감염됐다 하면 이처럼 일가족으로 확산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부산시 보건당국도 이런 이유로 가정마다 바깥 활동이 많은 한 사람이 선제검사를 받아달라고 권고하기도 했고요. 더군다나 설 연휴에는 지역 간 이동을 거쳐서 각 가정에서 모임을 하게 되는 만큼 더욱더 주의해야 합니다. 많이 아쉽지만 우선은 영상통화 같은 비대면 방식으로 인사를 나누고 조만간 백신이 공급된 뒤에 마음 놓고 볼 날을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앞으로 이 주간 좀 더 이제 자제를 하고 방역수칙을 지켜야 되는데 방역수칙을 어긴 곳도 잇따라 지금 적발이 되고 있습니다.
다 같이 이제 지켜야 확산세를 잡을까 말까 한 이런 시기에 업소들이 아랑곳하지 않고 하는 곳이 있었는데요.
네. 예.
지난해 십이월부터 최근까지 방역당국의 집합금지 명령을 어긴 곳이 유흥주점은 여섯 곳, 노래연습장 한 곳, 체육시설이 열두 곳, 교회는 세 곳으로 모두 스물두 건이었습니다. 부산시는 이들 업소와 교회 등을 방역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고발할 방침입니다.
네, 김계애 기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